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고요. 저저번 주까지만 해도 금요일날에 칼퇴근을 하고 그랬었는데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로 토요일까지 주 6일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자영업자, 저는 뭐 근데 자영업자라고 생각 안 해요. 나는 이제 그냥 점장 느낌이고, 이게 또 생각을 해보니까 같이 이제 일하는 입장에서 주말에 이틀 쉬고, 이거는 직장인이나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일을 더 하기로 했습니다. 근데 몸이 생각보다 힘들거든요. 이게 편의점 자체가 일을 하다 보면 누적이 돼요. 사람들이 짧게 짧게 일하는 게 아니고 다 <laughs> 이제 장시간이란 말이에요. 대부분이. 나보다 더 심하게 하시는 분들은 15시간, 16시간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잠자는 시간 한 8시간 되고, 그 정도로 이제 장시간 근무도 하는 사람도 많고. 의자를 좋은 거를 좀 바꿔야겠어. 허리가 너무 아프네, 다리랑. 오늘 물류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없는데? 최근에 저희 그 뭐야 되냐 이거 PB 상품 있거든요. 근데 얘네들이 헤이루에서 와요. 원래는 헤이루인데 이제 피빅으로 바뀌었거든요. 아니 뭐 진열이 이렇게 나왔어. 뭐 한 거야 이거? 근데 피빅으로 바뀌고 나서 더 잘 나가는 것 같아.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거거든요. 보면은 뭔가 더 세련돼서 나오니까 이거보다 이거 보면 뭔가 좀 짜치는 느낌? 확실해서 잘 팔려요. 사람들이 이거 뭐야 이거 새로운 거 나왔네 이러면서 궁금해하니까 먹더라고 더. 오늘도 새로운 게 나왔어요. 찍먹 양념치킨 스낵. 과자에 치킨 좋아? 맛이 없을 수가 없다. 그래서 제가 먹어봤냐? 안 먹어봤다. 오늘 새로운 과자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는데 좀 비어 보이는 애들 있잖아요. 이런 애들을 한 줄로 그냥 바꿔주는 겁니다. 한 줄로 해서 꽉 차 보이게 만들어주고 새로운 과자들 진열을 해주면 되거든요. 그러면 벌써 이렇게 두 개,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진열 공간이 나오죠. 항상 이렇게 하면서 만들어줍니다. 아씨, 너무 열중적으로 해서 그런가? 커피 다 흘렸습니다. 그래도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블랙이라서 다행이에요. 이게 평소에 일어나지 않는 일들이 생겼을 때는 그날 하루는 살리는 게 좋습니다. 뭐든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 들 때 그날에는 안 하는 게 맞아요. 뭘 해도 안 되는 날이야. 오늘은 그냥 조용하게 <laughs> 조용하게 살다 가겠습니다. 뭘 안 할게요.
제가 전세방을 구하고 있고, 전세방이 이제 한 달 이자가 그거를 친형이 이제 도움을 받아가지고, 사실 근데 뭐 제 돈이 형한테 묶여 있어요. 좀 도움을 받는 식으로 해서 형한테 이자를 주기로 했거든요. 지금 고민이에요. 어쨌든 제가 돈을 모을 목적은 맞는데, 제가 여태까지 딱 1년 동안 딱 1,000만 원까지는 그냥 정기적금으로 이렇게 계속 모았었는데, 근데 주식을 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배당 주식이나 변동성이 작은 주식 해서 돈을 한 5천까지 모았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잘못 들여가지고 테슬라 주식에 이제 한 1,600만 원 정도 돈을 잃었었지만, 제가 돈을 투자도 안 하고 그랬었더라면 순수하게 1억은 모았을 것 같아요. 지금 나이에 사무실 투자하고 뭐 이것저것 막 도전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지출을 많이 많이 된 건 맞거든요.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어쨌든 간에 지금 보니까 와, 오늘 삼각김밥 진짜 안 팔렸어. 다 매겨.
네, 뺐어요.
네, 1,900원이야.
예, 예. 내가 치아요. 예?
네, 가세요, 가세요. 아니 씨발, 이렇게 첫 끼고 좀 치아요 이러는데. 아, 내가 말했잖아. 오늘 진짜 저도 뭐를 흘렸잖아요. 소주라서 다행이다. 병맥주 한번 터졌어 봐. 오랜만에 밀대 청소도 하고 뭐. 오늘 꿀이네, 꿀. 기사님이랑 그 방을 하나 보러 간단 말이에요. 보고 나서 제 가족들이랑 오늘 또 제 월급날이에요. 월급날 기념으로 친형이 또 밥을 사준다고 해가지고. 아니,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몸이 떨린다. 운동 1시간 동안 하면은 I love you so much. Yeah. 이게 야스지. 야, 오늘 너무 조용한데 근데? 아, 진짜 뭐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팔린 게 없어요. 팔렸네. 지금은 교대하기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. 여기가 보시면은 저희가 얼음이 많이 낑겨 있어요. 좀 부숴주려고. 오늘 전세방 보러 가는데 가야겠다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네, 어떤 분이 살다 가셨나요, 여기는?
그냥 일반 시청 목공인가.
아, 진짜요?
네. 고프로.
네. <laughs> 집이 엄청 넓네. 아예 빼놨구나. <laughs> 솔직히 저는 좁을 줄 알았거든요.
네. 이 집이 큰 거예요, 이 집이.
여기는 선생님 바로 입주가 가능한 거잖아요.
네.
맞죠?
네.
3,500에 7.
7만 원.
근데 컨디션은 많이 좋은 것 같아요.
없어요. 근데 이 가격대 지금 4천에 5만 계속 그냥 나올 건데 왜 이랬는지 모르겠어요.
뭔 일 있었나?
아예 없어요.
<laughs> 방금 집을 보고 왔는데 여러분은 보셨겠지만 집이 너무 좋습니다. 진짜 많이 좋아요. 좋은데 일단은 이 전세라는 거는 제가 이제 구두로 뭐 얘기를 한다고 해서 뭐 바로 거래를 하고 그러면 안 되고 섣부르게 생각하면 내가 진짜 옛날부터 이 성격을 좀 버려야 되는 게 섣부르게 뭘 하려고 하는 행동들이 있어. 근데 이번에 딱 깨달았었어요. 계약금을 넣으려고 하다가 다시 한번 알아보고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미뤘습니다. 예. 밀었어요, 밀었어. 왜냐면 큰 돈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. 어쨌든 집은 좋아요. 집 개넓은 그냥. 이게 오랜만에 먹는 고기 같지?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
고기 이거를 있잖아. 여자애 구워 그냥 치우고.
아까 고기 줘요.
네가 이걸 치워야지 갖다 놓지.
이게 화력이 셀 때 바짝 구워놔야 돼요.
어?
항상 본가에서 사고 나오면은 아침에 배가 너무 아파요. 진짜. 똥이 마려워, 똥이 마려워. 이게 사람이 좀 간사한 게 주 7일 근무를 하다가 주 6일 근무를 하다가 주 5일 근무로 바뀌었을 때 진짜 그때는 막 소중한 걸 몰랐다가 다시 이제 주 6일 근무하려고 하니까 <laughs> 겁나기 싫어짐. <laughs> 옛날 여기는 제가 살았던데 여기는 이제 제 친구 갈비본가 그쪽 주변이거든요. 비가 오는디? 그리고 김천에 핫플이라는 곳이 있단 말이에요. 저기 딱 술집 골목이라는 데가 있어요. 나는 이쪽을 맨정신을 못 가. 여기 이쪽인데 차 타고 이제 여기 막 사람들 바글바글 할 때 못 가거든요. 저는 딱 이렇게 출근한 날에는 가끔씩 오곤 합니다. 내 친구 있나? <laughs> 보러. 다 이제 뭐 어디 가고 그러지 뭐. 야, 씨, 오늘 물류. 아니 근데 분명 저번 주까지만 해도 주말에 출근하는 거 엄청 힘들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적응이 되다 보니까 그냥 다시 또 옛날처럼 돌아왔어. 개빡침! 아 근데 오늘 좀 조진 게 뭔지 아십니까? 진짜 조졌습니다요. 샌드위치랑 핫도그 이거 다 폐기. 진짜 제가 이걸 진짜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틀 사이에 다 안 팔려가지고 큰일 났습니다.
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방이 확정은 아니지만 거기를 아마 할 것 같아요. 5년 동안 집을 구하러 다니면서 진짜 많은 집을 봤거든요. 1년에 막 3번 이사하고 그랬던 적도 있었고, 김천에 빌라가 많이 없어요. 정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회전이 안 돼요. 한 곳에 살면은 막 4, 5년 이렇게 살고 이러니까 이제 새로 들어온 사람들이 집을 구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. 그것도 저도 알고 있고, 모든 중개사 공통점이 김천에 집이 없다고, 빌라도 안 짓고 <laughs> 그 정도로 지금 진짜 없거든요. 근데 전세는 더욱더 없을 게 뻔하고, 사실 관리비 7만원 좀 비싸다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. 근데 이것도 한번 제가 딜을 볼 예정이고요. 그냥 3,500에 5만원 해주면 안 되냐, 사회 초년생인데 좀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겠냐. <laughs> 아, 내가 의외로 이런 거 좀 딜을 좀 보는 것 같아요, 항상. 근데 무엇보다 제가 어제 그 등기를 다 봤는데 공저당권 그것도 다 확인해 보니까 안정권이더라고요. 제가 이제 두 번째로 들어가는 건데, 좀 전까지 저희 그 중개사님이랑 이야기를 했거든요. 어제 보여드린 영상에서 전셋집으로 하기로 했고 계약금 일단 드린 상태입니다. 잔금 다 치른 건 아니고, 하나 걱정이 됐던 게 있었는데 그냥 전세 보증보험을 안 해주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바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해준다고 하니까 뭐. 이게 오늘 점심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여기 안에 고기가 있구나. 제가 레드불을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 와, 고카페인 타우린이 뭐야? 이게 다 폐기입니다. 아, 폐기 많이 나오면 좀 그렇긴 한데, 근데 이게 뭐 어쩔 수가 없다. 편의점에서 폐기 안 나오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돼요, 이거는. 지금 막 편의점 점주님들 맞아 맞아 이러실 거야. <laughs> 근데 진짜 팩트인 게 안 나올 수가 없다. 폐기는 편식이 안 나오면 저회전이 나와요. 돌아다니면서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있는데 유통기한 이 정도로 나올 수가 있다고 싶은데 한 며칠 안 지난 애들이거든요. 근데 다행히도 저희가 안 팔았어요. 원가로 5만원치 나온 것 같아요 지금. 맛있죠?
튀김 더 드려요?
아, 네, 맛있습니다. 알았어, 알았어.
잡채로 먹고 싶냐?
아, 근데 여기 밑반찬 잘 나온다.
근데 내가 이거 리뷰 봤었을 때 밑반찬들이 엄청 맛있다 하더라고. 사람도 엄청 만족하면서 나온 것 같던데. 근데 아직 불이 안 나왔어. 야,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? 아, 내가 구울게.
네, 기다려봐. 그럼 5분만, 5분만. 5분만 내가 할게.
내가 구울게. 먹어보자. 이거는 뭔 소스지?
매워.
고추장에 뭐 섞은 것 같아. 내가 여기 가장 오고 싶었던 이유가 삼겹살에 와사비 순대가 많이 없더라. 이거는 목살. 와, 완전 목살 스테이크인데? 야, 왜 이렇게 부드러워? 이거는 항정살. 맛있다. 여기 어디라 했지?
4부 2분.
샤브 20이라고 하는데 처음 와봐요. 맛 어때? 치킨 맛있다. 만두 가져왔어. 근데 이게 갓 나온 거거든.
그래, 뭐야? 근데 치킨 잘한다. 갈래?
뭔데 여기?
게임랜드.
또 인형 뽑기?
아니, 뽑기 안 해, 이제.
근데 넓다. 뭔가 신기하다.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이다.
아니, 지금 들고 탔다고?
야, 아니, 진짜. <laughs> 야, 밀린다니까? 야, 아니.
괜찮아, 괜찮아.
우와! 야, 개 무서워.
지금 꼭 잡아, 카메라.
어. 우와!
와, 뭐.
바이킹 운행 중엔 선발 밖으로 꺼내시면 안 되고 일어나셔도 안 됩니다.
아니, 진짜 좀 무서운데?
개 무섭다니까.
안녕. <laughs> 와, 근데 벌써, 아니, 이게 붕 뜨는 느낌 알아? 와, 아. 와, <laughs> 못 보겠어, 이때.
근데 봐야 더 안 무서워.
와, 나 너무 무서운데?
아니, 자기야, 괜찮아. 좀. 팔에 힘줘, 팔에 힘줘.
에이, 안 무섭네. 우와! 와! 야, 애기, 아니, 야, 애기 미쳤다. 나이 먹었어. 멀미나. 이게 속이 울렁거리네. 이게 회복 속도가 느려. 아, 내가 봤을 땐 밥을 많이 먹어서 그런 거야. 어쨌든 오늘 그냥 일요일이 이제 쉬는 날이고 그냥 좀 돌아다니고 싶어가지고 오랜만에 진짜 한 15년 만인 것 같은데 금오랜드라는 곳을 갔다 왔어요. 뭔가 어렴풋이 막 기억이 나긴 하는데 상세하게 기억나는 건 아니고 갔다 오니까 와, 멀미가 나가지고 죽겠더라고 진짜로. 하이킹 한 번 탔는데 와, 다시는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이렇게 푹 쉬고 낮잠 때리고 자고 진짜 했는데 오늘 밤에 어떻게 자야 될지 모르겠음 솔직히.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염.